울산과 부산, 부산과 울산을 30분 만에 이어주는 도로가 개통합니다. 바로 웅상통신사로와 울산 이예로를 연결하는 국도 7호선 자동차 전용도로의 단절 구간인 청량에서 옥동까지 1.6km 구간이 오는 9월 뚫릴 예정입니다. 청량에서 옥동 국도는 이예로와 국도 7호선 우회도로를 연결하는 노선으로 짧은 거리지만 울산 도심과 부산으로 연결하는 지름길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도로가 뚫리면 부산에서 울산을 연결하는 국도 7호선의 대체 우회도로와 연결돼 울산 도심에서 부산까지 30분가량 소요될 전망입니다. 앞서 이예로는 1단계와 2단계 구간으로 나와서 건설된 바 있습니다. 이예로는 완전 개통됐지만 현재 이 길로는 부산까지 바로 갈 수 없습니다. 이예로의 남쪽 끝은 남부순환도로까지였기 때문입니다. 남부순환도로에서 청량읍 국도 14호선과 만나는 지점까지 국도 7호선이 남아 있었는데 이번에 청량에서 옥동 구간이 뚫리면 울산에서 부산까지 이어주는 도로가 개통되는 셈입니다. 청량옥동 국도 개설 사업까지 마무리되면 울산 북구에서 부산으로의 이동 편의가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한마디로 청량옥동 국도만 완성되면 부산과 동부 경남권에서 울산 북구 지역으로 최단거리 이어주는 길이 됩니다. 기존 7호 국도로 울산에서 부산까지 1시간가량 걸렸지만 이젠 30분이면 충분합니다. 옥동에서 청량까지 이어지는 국도 7호선 도로가 개설되고 2028년 농소에서 경주 외동까지 연결하는 고속국도도 완공되면 이예로는 부산에서 울산 도심을 지나 경주까지 연결하는 물류의 핵심축이 될 전망입니다. 부산에서 울산을 넘어 경주 도심까지 막힘없이 내달릴 수 있습니다. 울산 북구에서 남구, 나아가 부산, 경주까지 최단거리로 있는 이예로, 사실상 마지막 연결고리인 이예로와 7호 국도 우회도로를 연결하는 청량 옥동 도로 개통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청량 옥동 도로가 준공돼 이예로 전 구간과 연결되면 울산에서 부산으로의 접근성이 대폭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지금까지 이예로 구간 개통 시점과 연결 도로까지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